할렐루야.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매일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은 매일 밤 9시, 매일 밤 9시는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 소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또 연약한 지체들에게 힘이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16편 8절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할렐루야. 오늘 시편 16편은 다윗이 고난의 그 상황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내용들입니다. 다윗은 내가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경외하지만은 내가 이 힘든 가정에 있을 때도 항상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손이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그 은혜 안에서 기뻐하고 내 마음도 즐거워하고 내가 평안히 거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값없이 하나님의 자녀란 의로움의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 예수님, 주님의 사랑에 우리는 힘입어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우리는 평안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기쁨과 또 보호를 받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마음의 손을 주 앞에 간구할 때 우리 주님이 들으시고 좋은 곳으로 열어주실 것입니다. 소생하는 힘을 주실 것이고 참된 평안함을 주시고 또 위로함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을 전후좌를 두를 것이며 주의 전능한 손이 붙들고 있습니다. 이 마음의 소원을 간구할 때 우리 주님이 귀하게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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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하지 않고 나의 마음이 참된 기쁨과 평안함을 누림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감사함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마음의 소원을 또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 주여 성령께서 임하시고 충만케 하소서. 하나님의 깊은 뜻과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닫게 하시며 가슴에 거룩한 소원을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이 주의 향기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는 연약하지만은 주께서 장중에 붙드시고 주님이 보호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평안히 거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참된 평안함을 또 누리며 감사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시대지만은 하나님 사랑 성도들의 삶의 지경터를 주께서 전후좌를 두르시고 보호하심으로 주여 그 열매가 30배 60배 배로 향기롭고 탐스럽게 맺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장중에 붙드시고 보호하심이 감사합니다. 주여, 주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지경토로 축복하옵소서. 항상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영광을 송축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하루의 삶을 시작하기 전 먼저 주님을 송축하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게 하소서. 성령이여 인도하옵소서. 주께서 길을 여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음의 거룩한 소원을 주님 주시며 꿈과 비전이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주여 창대하게 하소서. 주의 영광 가득하게 하옵소서. 삶의 여정에서 주님의 사랑을 잘 전하고 주님 기뻐하는 열매가 주름주름 맺혀지게 하옵소서. 어둠의 빛을 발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마음을 감동을 주고 시험케 하는 우리의 아들, 딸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질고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하나님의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은혜 보좌 앞에 나갑니다. 마음의 소원을 간구합니다. 이 육체의 질고를 깨끗하게 거두어 주옵소서. 주의 보혈의 생명수로 씻어주시고 머리부터 발까지 씻어주시고 소생케 하옵소서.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간 같이 새롭게 하옵소서. 아멘. 간과 담관에 맹장막에 대장에 있는 암세포는 성령의 보혈로 더 건너가지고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몸 밖으로 암들이 사라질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새롭게 하시며 소생케 하신 주를 찬송합니다. 깨끗게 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의 장중에 붙드시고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재장 사기로 편단 말기로 점심으로 주님만 바라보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모든 암세포 도저히 건너가지고 깨끗하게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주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강선을 비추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선함 성화제까지 뛰라. 아멘. 주의 보혈에 치료의 강선을 비추셔서 모든 암세포는 급속하게 소멸해지고 완전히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주여, 예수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씻어주시고 소생케 하옵소서. 주의 손길이 함께함으로 오늘도 평안함을 누립니다. 주의 장중에 지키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에서 나아갑니다. 주여, 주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픈 통증도 사라지고 모든 염증도 사라지고 암세포도 사라지는 은혜로 이 시간 축복하옵소서. 성령의 불로 태워주고 녹아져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모든 암세포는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아멘. 유방암으로 식도암으로 자궁난소암 편도암으로
나를 숨겨주소서.
림프암 갑상선암으로 전심으로 주를 높이며 간구합니다. 수술 중에 있습니다. 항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 과정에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옵소서. 모든 암세포는 깨끗하게 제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 명령은 모든 암세포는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아 몸 밖으로 완전히 사라질지어다. 주여, 주님을 송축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왔습니다. 주여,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송축합니다. 주의 손길이 보호하여 주시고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참된 평안함과 주님의 은혜로 감싸주시고 이 암세포가 깨끗하게 소멸되고 모든 장기는 예수 이름을 명령해 강건하게 회복될지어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여, 주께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참된 평안함과 위로함을 주시고 온전히 예수 안에 회복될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아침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저들의 삶을 힘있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새롭게 하신 주를 찬송합니다. 힘을 주신 주를 찬송합니다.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신 주를 찬송합니다. 주여, 이 시간 영광을 받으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의 은혜에 보좌 앞에 왔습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쉼을 얻고 잤습니다. 깨끗게 하옵소서. 소생케 하옵소서. 아멘. 백혈병 뇌출 뇌종양으로 편도암 후두암으로 유방갑상선으로 위암 폐암 간암 췌장 담관암으로 횡격막암으로 자궁난소암 직장 대장 전립선암 방광암으로 육종암 골종암 혈액암 각종 희귀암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수의 보혈로 모든 암수는 소멸되고 씻김받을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모든 암수는 깨끗하게 씻김받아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주여 보좌 생명수로 소생케 하옵소서. 주여, 주의 장중에 붙드시고 달려가도 걸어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소서. 모든 통증도 사라지고 염증도 사라질지어다. 평강의 평강으로 축복하옵소서. 예, 나의 구원자요 나의 치료자 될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거룩한 성령 임하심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직 주여 내 보좌 앞에 왔습니다. 주여 깨끗하게 씻어주옵소서. 모든 암증 급속하게 소멸되고 완전히 몸 밖으로 사라질지어다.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신장결핵, 두상, 심장협착, 판막증으로 위염증, 궤양, 목디스크, 목협착, 허리 허리협착, 어깨 팔린 대증, 무릎 다리로 귀병으로 우울증, 불면증, 비염으로 죽는 자로 주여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옵소서. 머리를 발까지 혈액순환 잘 될지어다. 막힌 혈관은 뚫려질지어다. 심장은 강건할지어다. 위염증 궤양은 사라질지어다. 우울증 불면증 사라지고 주여 감사와 찬송이 강같이 넘치게 하소서. 주여 평강의 평강을 주옵소서. 성령의 임하시옵소서. 예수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덧입히시고 주여 평강의 평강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온몸이 소생하게 될지어다. 주여 맑은 정신을 주옵소서. 주여 기쁨이 강같이 넘치게 하소서. 예수님의 뼈 근육 모든 신경세포는 제자리로 돌아올지어다. 뼈와 근육 모든 신경세포는 제자리로 돌아올지어다. 주여 통증도 사라지고 염증도 사라지고 평강의 잠을 주옵소서. 주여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가는 날마다 새롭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주 안에서 새롭게 하시며 강건케 하시며 우리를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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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